이반 일리치의 죽음 제구 장. 아내는 밤늦게 돌아왔다. 까치발로 조심조심 들어왔지만 기척이 들렸다. 그는 눈을 떴다가 서둘러 다시 감았다. 그녀는 게라심을 내보내고 직접 곁을 지키려 했다. 됐어, 가봐. 많이 아파요? 그대로지 뭐. 아편이라도 먹어요. 그녀 말대로 그는 아편을 좀 먹었다. 그녀는 나갔다. 새벽 세 시 무렵까지 그는 고통스럽고 혼미한 상태였다. 누군가가 그를 비좁고 깊고 검은 자루 속에 아프도록 처박은 채 자꾸 더 안으로 쑤셔 넣지만 도무지 들어가지 않는 듯한 느낌이었다. 참으로 끔찍한 일이 그에게 고통스레 벌어지고 있었다. 그는 무섭기도 하고 아예 그리로 나뒹굴고 싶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냥 몸을 내맡기기도 했다. 그러다 갑자기 툭 끊기듯 쓰러지는 바람에 정신이 들었다. 게라심은 여전히 침대 발치에 앉아서 평온하고 참을성 있게 졸고 있었다. 그런 그의 어깨 위에 긴 양말을 신은 앙상한 두 다리를 올려놓고 누워있는 것이다. 갓을 씌운 촛불도 끊이지 않는 통증도 여전히 그대로다. 그만 가보게, 게라심. 그가 속삭였다. 괜찮아요. 좀 더 있을게요. 아니, 그만 가봐. 다리를 내려놓은 뒤 팔을 베고 옆으로 눕는데 그는 자신이 가여웠다. 그는 게라심이 옆방으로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더 이상 자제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그는 의지할 데 없는 처지와 끔찍한 고독과 사람들과 하나님의 잔혹함과 하느님의 부재에 목 놓아 울었다. 대체 왜 이 모든 일을 하셨습니까? 대체 왜 저를 이 지경까지 끌고 오셨습니까? 무엇을 위해, 무엇을 위해 저를 이토록 끔찍이도 괴롭히는 겁니까? 그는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고 대답이 없음에, 아니 대답이 있을 수 없음에 눈물을 흘렸다. 다시 통증이 일었지만 꿈쩍하지도 누구를 부르지도 않았다. 자, 올 테면 또 와봐. 하지만 무엇을 위해서? 내가 무슨 짓을 했다고? 무엇을 위해서? 라고 혼잣말을 할 뿐이었다. 이윽고 감정이 가라앉은 그는 울음을 그치고 숨도 죽인 채 정신을 집중했다. 음성으로 내뱉는 말소리가 아니라 영혼의 목소리에 머릿속에서 들끓는 생각의 흐름에 귀를 기울이는 듯 말이다. 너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그가 들은 최초의 분명하고도 강력한 계시는 이렇게 표현되었다. 무엇이 필요한가? 대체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그는 자신에게 되뇌었다. 무엇이냐고? 고통받지 않는 것? 하는 것? 그가 대답했다. 워낙에 정신을 집중했기 때문에 또다시 찾아온 통증조차 그의 주의를 흐트리지 못했다.
사는 것? 어떻게 사는 것 말이지? 영혼의 목소리가 물었다. 그야 예전처럼 잘 유쾌하게 사는 것 말이다. 예전에는 어떻게 살았던가? 잘, 유쾌하게? 목소리가 물었다. 그는 유쾌한 인생의 최고의 순간들을 머릿속에 꼽아봤다. 그런데 기야말 노릇이었다. 유쾌한 인생의 모든 최고의 순간들을 이제 와서 돌아보니 전혀 다르게 여겨졌다. 어린 시절의 첫 추억들을 제외하면 모든 것이 그랬다. 저 어린 시절에는 다시 그때로 되돌아가더라도 정말로 기꺼이 더불어 살 수 있을 만한 뭔가 유쾌한 것이 있었다. 하지만 그때의 유쾌한 것을 누리던 사람은 이미 없었다. 그것은 어떤 다른 사람에 관한 추억 같았다. 지금의 그, 즉 오늘날의 이반 일리치를 만들어준 것들이 떠오르자마자 당시의 기쁨으로 여겨지던 모든 것이 이젠 그의 눈앞에서 싹 녹아버리며 뭔가 하찮은 것으로 바뀌었다. 심지어 역겨운 것으로 바뀌는 경우도 잦았다. 어린 시절에서 멀어질수록, 그리하여 현재에 가까워질수록 그 기쁨들은 더 하찮고 의심쩍게 변했다. 법률학교 시절부터 그랬다. 그래도 그 시절에는 뭔가 진정으로 좋은 것이 있었다. 그때는 즐거움이 있었고 우정이 있었고 희망이 있었다. 단지 고학년만 되어도 좋은 순간은 이미 줄어들었다. 그 다음 도지사 밑에서 처음 근무하던 시절에 다다르자 다시 좋은 순간들이 생겨났다. 한 여자를 향한 사랑의 추억이었다. 그러고는 모든 것이 뒤죽박죽 섞이더니 좋은 것은 훨씬 줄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좋은 것은 계속 더 줄어들었다. 결혼이란 그토록 무심코한 결혼은 환멸과 아내의 입냄새, 관능과 가식뿐이었다. 더 죽음 같은 업무와 돈 걱정, 그렇게 일 년, 이 년, 또 십 년, 이십 년 모든 것이 한결같다. 세월이 흐를수록 더 죽음 같다. 산을 오른다고 상상하지만 사실은 꾸준히 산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다. 그랬다. 사회 통념으로 보기에 산을 오르고 있었지만 정확히 그만큼 삶은 내 밑으로 떠내려가고 있었던 것이다. 자, 준비 끝. 죽어라. 그래서 이건 무엇인가? 대체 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삶이 이토록 터무니없고 역겨울 수 있을까? 정확히 그토록 역겹고 터무니없다면 대체 왜 죽어야 하며 또 왜 죽어가면서 고통받아야 하는가? 이건 뭔가 잘못되었다. 혹시 내가 잘못 살아온 건 아닐까? 갑자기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하지만 나는 모든 것을 제대로 했는데 뭐가 어떻게 잘못되었단 말인가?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고 그 즉시 생사의 수수께끼를 송두리째 풀어줄 유일한 해결책이란 뭔가 완전히 불가능한 것인 양 치부하며 떨쳐냈다. 지금 너는 대체 무엇을 원하는가? 사는 것? 어떻게 사는 것? 법정에서 집행관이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할 때처럼 그렇게 사는 것? 재판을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되풀이했다.
그렇다. 이건 재판이다. 그렇지만 나는 죄가 없다. 그는 악에 받쳐 스스로에게 고함을 쳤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울음을 멈추고 벽 쪽으로 얼굴을 돌린 채 계속 한 가지만을 생각했다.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 모든 공포를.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찾을 수 없었다. 이따금 모두 자기가 잘못 살아서 일어난 일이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당장 자기 삶은 모두 오란노라고 회상하며 그는 이 이상한 생각을 떨쳐버렸다. 네, 여기까지 구 장이었습니다. 이제 뭐 인생 별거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저는 이렇게 죽음 앞에 오면은 내가 그토록 고민하고 또는 무언가 이뤄냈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어, 죽음이 앞에 왔을 때는 큰 의미도 없고 나를 어, 뭔가 명명하지도 않고 그렇게 유쾌하고 행복한 기억도 아니었다라고 깨닫는 어, 그렇게 생각해가는 이반 일리치의 과정입니다. 감사합니다.